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친구의 문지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축구를 좋아하시나요? 이번 달 20일부터 카타르 월드컵이 진행이 되는데요. 오늘은 월드컵 특집 남한과 북한의 축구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축구는 여러 명이 아무 장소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의 가장 대중적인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북한은 중앙체육단을 비롯해 각 도마다 축구팀이 있습니다. 2013년도에는 평양국제축구학교를 설립하여 유소년 축구선수 중 유망한 선수들을 남미나 유럽으로 유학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남북의 축구 대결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남북이 분단되기 전 일제강점기 때부터 서울과 평양은 축구의 라이벌이었습니다. 서울의 경성축구단과 평양의 무호축구단이 경기를 하면 경기를 구경하러 오는 응원단들에 의해 경의선 철도가 꽉 차서 메워질 만큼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분단 이후 1966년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북한이 이탈리아를 꺾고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국도 2002년 이탈리아를 꺾고 무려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를 두고 남북 간의 평행이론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1978년 방콕 아시안게임에서 남북 축구 대표팀의 첫 대결이 있게 됩니다. 남북은 결승에서 만나게 되었고 공동우승으로 끝나게 됩니다. 공동우승 이후 남북 공격에 북한 수비로 단일팀을 만들어보자 이런 기대가 많이 나왔고 실제로 1991년 세계 청소년 축구선수권 대회에서 그 뜻을 이루게 됩니다.
탁구에 이어서 축구에서도 남북 단일팀이 구성되었습니다. 판문점을 거쳐 서울에 온 북측 선수들이 남측 선수와 섞여서 홍팀과 백팀으로 나뉘어 한 차례 평가전을 가졌습니다.
남과 북의 성인 대표팀 경기는 2019년이 마지막으로 역대 전적은 7승 8무 1패로 한국이 더욱 우세합니다. 북한은 남자 축구 대표팀보다 여자 축구 대표팀이 더욱 강합니다. 남자팀은 피파 랭킹 109위로 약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팀은 무려 10위로 아시아 예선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한 여자 축구 대표팀은 아시안컵 3회 우승, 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 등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이지만 기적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코트디부아르 축구선수 드록바가 월드컵 경기를 앞두고 제발 일주일만이라도 내전을 중지해달라고 호소해 실제로 그의 조국에서 일주일간의 총성이 멈췄다고 합니다. 이번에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북한이 불참하여 남과 북이 함께 경기하는 모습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번 월드컵에는 남과 북 공동팀으로서 참석할 수 있는 멋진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친구의 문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